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네, 헤데라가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점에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매수를 해야 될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우선 헤데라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자, 조만간 이 두 가지가 크게 호재로 작용하면서 굉장히 크게 주가가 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기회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 이슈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지금 헤데라 재단 측에서 매집한 물량이 상당히 많다라는 건데, 최근에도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실어지고 있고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 작년 11월 달에 이렇게 거래량이 갑자기 실어지는 자리 있죠. 자, 이때 정말 크게 올랐는데 보통 거래량이 없다가 이렇게 확 실어지는 자리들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매물이 아니에요. 세력이 매집한 물량이거든요. 자, 이때 들어온 물량이 무려 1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보통 1,000억 원 단위, 100억 단위는 많지만 이렇게 조 단위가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많은 물량이 들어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보다 당연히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재단 측에서 lockup 일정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 lockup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단 물량이 이제는 lockup일 이후로 매도로 던져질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lockup일 이후로는 한꺼번에 재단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크게 주가가 대폭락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 전에 재단이 원하는 매도가라는 게 있습니다. 재단은 절대 이런 저렴한 가격에서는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매집을 하죠. 그래서 보통 lockup 기간 내에는 계속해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300%, 많게는 7000%까지도 상승이 나와주는 정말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아르고코인 같은 경우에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이렇게 매수가와 매도가 1300% 이상 수익률 예상해 드렸는데요. 자, 실제로 제가 안내해 드린 4월 2일부터 자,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 급등을 하면서 1300% 상승률이 나와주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lockup 일정에 따른 차트 흐름이 바뀐다라는 거죠. 자, lockup 일정 전에는 계단식으로 상승이 나와주었고, 자, lockup일이 지나고 나니까 주가가 하루아침에 폭락을 하면서 제자리에 돌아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점은 lockup일 이후로 세력들이 한꺼번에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가 크게 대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미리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아르고코인만 이런 것이 아닙니다. 보시면 솔레이어라는 종목도 이렇게 lockup 일정에 맞춰서 계단식 상승이 나와주었고, lockup일이 지나고 나니까 크게 하루아침에 대폭락을 하면서 주가가 제자리로 돌아왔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lockup일 이후로 한꺼번에 물량이 던져지면서 주가가 크게 폭락을 하니까 반드시 그 전에 대응을 해야 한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매수가도 중요하지만 매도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매도가를 모르고 대응을 하신다라고 가정을 하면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사람의 심리상 욕심을 부리면서 홀딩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크게 물리면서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매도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서 대응을 잘 하셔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헤데라 코인도 정리를 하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이 정말 크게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이런 개미털기가 나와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여러분들이 잘 견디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lockup을 이후에는 한꺼번에 물량이 던져지면서 주가가 폭락을 할 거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lockup 일정과 재단의 물량 그리고 목표가까지 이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지금 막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금 아무리 차트의 신이 분석을 하더라도 전혀 차트대로 흘러가지 않는 시기입니다. 자, 지금은 lockup 일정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lockup 일정과 물량 목표가 중요합니다. 자, 이 정보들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된 건데요. 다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오픈했는데요. 자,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73-6564 번호로 문자로 헤데라 이렇게 남겨주시면요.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 목표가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해서 바로 자료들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절대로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가입 권유도 당연히 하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자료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매도가다. 네, 그래서 이 자료들 꼭 공유 받으셔가지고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최소 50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코인에 대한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종목이 왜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2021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자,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폭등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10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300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쏠 거고요. 2021년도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 이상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수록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생 역전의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 역전의 코인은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구독자님들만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요. 어쨌든 지금 이 종목을 제가 발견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대 계속 실시간 대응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73-6564번으로 이 코인은 히든 코인이기 때문에 문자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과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건 절대 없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자, 연락 주시면 제가 인생역전의 코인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역전의 코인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